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주먹 입니다.
부부입니다.
<laughs> 자, 오늘 저희 월요일장 또 마무리를 하고 왔는데요.
예.
오늘 주말부터 해서 지금 너무 더웠잖아요.
덥죠.
근데 이 더위를 물리칠 만한 지금 시원한 소식을 갖고 왔잖아요.
그렇죠. 일단 공식 그때 추천주였던 어, 금요일날 방송했던 넥슨게임즈가 원래 우리가 수익이 팔 퍼센트 그죠?
네. 네.
수익 났다라고, 예, 끊어 먹었는데 그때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.
한번 끊어 먹었죠. 일 차 익절.
그죠?
네.
이만 이천 원까지도 충분히 갈 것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.
네.
그러면 매입가 기준 십삼 퍼센트 수익이거든요.
네.
오늘 이만 이천팔백오십 원으로 최고가 십칠 퍼센트까지 올라왔습니다.
십칠 퍼센트. 와, 대박. 역시 이 차 익절 구간을 통과해서 또 깊은 장대 양봉으로 상승세를 보이던데 앞으로 조금 이렇게 되면 위로 더 열리지 않을까요?
저의 역할은 딱 여기까지.
<laughs> 네, 일단 저희가 예상 가능했던 이만 이천 원 선을 돌파해서 이만 이천팔백 원까지도 상승을 했으니 넥슨게임즈는 이제 다시 보유자분들의 영역이 될 것 같고요.
예. 그렇죠.
그러면은 그 외에 저희가 또 단톡방에 드렸던 스윙 종목에서도 또 시원하게 슈팅 쏜 종목이 하나 있죠.
예. 그렇죠. 유월 십삼일 날 스윙 종목으로 퍼스텍이라는 종목을 드렸는데 사천오백 원에 매입을 했거든요.
네. 네.
근데 오늘 이제 장대 양봉으로 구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.
톡방 보니 이게 좀 또 스윙이다 보니까 좀 일찍 일찍 챙기신 분들이 좀 몇 분 계시기는 하던데 그래도 대체적으로는 다 칠, 팔 퍼센트 이상씩 수익을 다 청하셨더라고요.
그렇죠. 뭐 정답은 없으니까. 그렇죠. 오 퍼센트 이상 나오면 뭐 그때부터는 뭐 본인들이 알아서 뭐 끊어먹고 하는 거니까 저는 뭐 오로지 그냥 빨간색만, 네, 파란색이 아니 빨간색만 이제, 예, 나오는 것만.
네네. 맞죠, 맞죠. 맞아요. 네네. 그러니까 저희 오픈 카톡이 있다 보니까 문의를 한두 명씩 두시, 주시는데 그분들 중에서 막 다른 이 사실 비하는 아니지만 다른 방에서는 막 삼 퍼센트 막 사 퍼센트 막 엄청 자랑한다더라고요.
삼, 사 퍼센트 같고요. 음, 막 이해가 안 되는데.
네. <laughs> 보니 이게 약간 혹하게 하려고 삼, 사 퍼센트인데 물량 엄청 실어가지고 수익금을 백만 원, 이백만 원 뭐 이렇게 맞추더라고요.
어,
근데 저희는 오늘 그래도 그렇게 맞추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수익금이 상당히 컸잖아요.
그렇죠. 그 일단은 중요한 게 일단 수익도 크면은 손절도 크게 잡고 수익이 짧으면은 손절도 짧게 잡고, 예, 밸런스가 또 잘 맞아야 되기 때문에.
그쵸.
그리고 이제 뭐니 뭐니 해도 승률이죠.
예, 수익률이랑 또 이제 계좌 관리하는 방법, 이런 것들도 잘 아셔야지.
맞습니다. 네.
손실난 종목 분명히 있잖아요, 사실.
네.
그런, 그런 손실난 종목을 없애면서 손절을 하면서 하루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.
네네. 그래서 어쨌든 전반적인 계좌 관리를 하면서 저희가 유월달 지금 매매를 했는데 지금 중반이 넘어가는 시점인데 주식 수익률이 상당하다고 들었습니다.
예. 뭐 그까이 거 뭐 대충 뭐 깔짝깔짝 되면 뭐
<laughs> 깔짝깔짝.
뭐 한 천만 원 뭐 수익 나고 뭐 이렇게 하는 거.
천만 원 뭐 수익 나고 뭐.
유월 저희 주먹부부 추천 종목들 어, 지금 누적 수익 금액이, 수익률 빼고요. 누적 수익 금액이 천만 원을 드디어 돌파를 했습니다.
네, 그렇죠.
네, 그래서 어, 투자 비중 대비해서 크게 뭐 사실 다 많이 들어가고 그러진 않았고 사실 비중 조절을 많이 하면서 매매를 했는데도 천만 원 넘어서는 지금 수익이 발생을 했잖아요.
그렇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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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고 있는 뭐 비중의 뭐 오십 퍼센트? 뭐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밖에 운용을 안 하기 때문에, 예, 뭐 이제 장이 좋고 이러면은 또 뭐 최대 그래도 칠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 이상까지는 제가 또 안 하거든요.
네. 잘 안 들어가죠. 네네.
진짜 최대치가 칠십 퍼센트까지.
네.
또 장이 안 좋으면 뭐 삼십 퍼센트. 그런 식으로 밸런스를 잘 맞추고 있기 때문에.
맞습니다. 그리고 저희 이제 톡방으로 새로운 문의가 또 들어왔어요. 저희가 얼마 전에 해외 선물에 대한 언급을 살짝 해드렸는데 주식으로 매매를 하시던 분이 해외 선물로 어, 배워보고 싶다, 이제 궁금해, 궁금하다, 뭐 이런 카톡을 받았는데 사실 이제 선물 같은 경우에는 변동성이 굉장히 큰 종목이잖아요.
그렇죠.
그러다 보니 실시간 대응이 음. 빠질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저희는 뭐 단톡방에서 어 지금 현재 정회원들만 토대로 해가지고 아주 작은 소수의 인원으로 이제 해외 선물 운영을 하고는 있는데 실시간 방송은 아직은 하진 않았거든요. 근데 이제 뭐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한다면은 실시간 방송까지 현재 계획을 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당분간은 이제 교육 영상 위주로 올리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실제로 매매하시기 전에 어쨌든 해외 선물이 어떤 건지 아셔야 하니까 저희가 해외 선물 교육 요 코너를 한번 만들어서 운영을 해보면 어떨까 한번 제안을 드려봅니다.
음, 그것도 뭐 좋은 방법이죠.
그러면 오늘 만약에 첫 시간으로 한다면 어떤 말씀 해주시고 싶으세요?
이제 해외선물은 어떤 건지, 그리고 이제 우리가 주식도 종목이 있잖아요.
네.
그 마찬가지로 해외선물도 그런 것들이 쉽게 말하면 이제 골드, 우리가 금, 금 좋아하시잖아요, 다들. 그리고 오일, 뭐 기름, 그죠?
맞죠.
뭐 가스, 그리고 심지어는 또 뭐 옥수수, 이런 콘, 뭐 여러, 여러 가지 있습니다.
네네.
그런 거 이제 대표적인 것만.
너무 많기 때문에 대표적인 몇 가지를 소개를 해주고, 뭐 팁가치도 있고, 뭐 사실 또 그걸 한 종목 살려면 또 돈이 얼마나 드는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, 사실.
맞아요. 네. 그쵸.
그것도 배워야 되고 공부할 게 또 많아요, 또 사실 해외 선물도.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인 것부터 해서 이제 소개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음, 좋습니다.
예.
그럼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해외 선물 기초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한번 준비를 해서 교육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저희 이제 또 주먹부부의 해외 선물 교육 영상까지 여러분들 무료로 보실 수 있으니까 요 타이밍에 여러분들이 해주실 것은
구독과 좋아요.
알림 설정 <laughs> 해주시고요.
띠링띠링.
우리는 주식이든 해외 선물이든 다음 시간에도 돈 벌고 만나요.
돈 벌고 만나요.